안녕하십니까. 또가캠핑의 또가입니다. 네, 여기는 지금 우리 지금 어캠님 지금 여기 오피스텔 킴이란다.
자취방
오피스텔 겸 자취방에 지금 왔습니다. 여기 지금 이 어캠님의 박스 보입니까? 요거 탈칵. 야, 요 박스 지금 여기 3개. 1, 2, 3. 그 다음에 여기 그 전에 또 만들어 놓은 거 하나. 요거를 지금 제작 중에 있습니다. 요거 우리 어캠님이 정말 대단합니다. 제 친구지만 저는 진짜 이런 친구가 있어서 너무 자랑스럽습니다. 이 밑에 이거 보십시오. 이거 날개 이거 뭐라고 그래? 이거 까치발. 까치발. 이거 양손으로 해야 되네. 까치발 이거 보일게요. 요거를 딱 누르면 이렇게 딱 내려갑니다. 이거 딱 날개. 요게 한쪽에만 그냥 양쪽에 다 있습니다. 자, 어캠님이 이제 요거를 이제 제가 한번 만들어 보는 거를 딱 이렇게 좀, 자, 이제 어캠님의 지시대로 제가 이제 움직이고 있습니다. 본드. 자, 이거 본드는 무슨 본드죠? 50 본드인가요?
20, 205, 50 본드 205.
50 본드 205입니다. 우드 본드
202가 좀 접착력이 약간 약한 거고, 이 205가 접착력이 좀 강한 겁니다.
205.
이 나사를 박더라도 이걸 꼭 발라준 다음에 나사를 박아야 나중에 이게 깨지지 않아요.
아, 그렇군요.
완전 밀착이 되겠죠?
네네네.
자, 잡고
네. 잠깐만. 이거 뭐 바닥면이라 뭐 상관없겠다.
이게 상판 그렇게 하면 안 되는겨.
네. 땅.
이게 봐봐. 지금 이렇게 박으면 못대가리 이렇게 나오잖아. 그래서 이거를 박을 때 순간적으로 이렇게 힘을 탁 줘서,
오. 야, 이 못대가리가 안으로 쑥 박혀야 되는군요.
그러니까 살살 박으면 이 못대가리 바깥으로 나온단 말이야.
저기도 제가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 마지막쯤에 힘을 팍 줘가지고 순간적으로 이렇게 팍 밀고 들어가.
저 아래 것도 한 번 더 박아주십시오. 저 밑에 거. 아, 중간에 또 박아야 돼. 야, 이게 그러니까 이런 다 노하우입니다. 이런 노하우. 이런 노하우가 없어서 이게 집에서 제가 이제 혼자 했으면,
탁 하고 치고 들어가야 돼. 안 그러면 밖에 꺼끌꺼끌하단 말이야.
쪼개져.
이거는 이제 이런 거는 본드로 이렇게 발라줘. 그러면 이게 그 속에 들어가서 딱 굳는단 말이야. 감쪽같지?
멋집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본드
물티슈로 본드를 한번 이렇게 쫙 한번 또.
잘라줘. 이 본드가 있으면 그대로 다. 이 본드를 안 닦아주면 나중에 스테인이나 뭐 칠을 할 때 안 먹어. 그 부분이 스며들질 않아. 막이 형성돼가지고.
그치.
그래서 이 본드 자국을 깨끗하게 닦아줘야 되고, 자, 그다음에 옆에 여기도 이렇게 한번 이렇게 닦아줘야 돼. 이렇게 야매를 하는 것 같아도 다 이 규칙이 있단 말이야 이게. 그 다음에 이 나사 간격도 딱 이렇게 맞춰서 해야지.
조금.
중구난방으로 가면 보기가 싫어. 나중에 이 나사도 이게 데코레이션의 하나이기 때문에.
야, 여러분 들으셨죠? 나사도 데코레이션 중에 하나라는 저 말. 정말 작은 나사까지 저렇게 신경을 쓰는 우리 아티스트입니다. 아티스트.
자, 그 다음에 이렇게 했어. 이게 이제 밑판하고 측판이 된 거야.
그렇죠?
응? 자, 그 다음에
그다음에 이 별거 아닌 박스 같지만 저렇게 0.1mm도 허락하지 않는, 아니 벗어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다 자로 일일이 재가면서 만들고 있습니다. 곧 이런 정신이 0.1mm도 벗어나지 않겠다는 이런 정신, 이런 걸 무슨 정신이라고 하죠?
군인 정신.
아. <laughs> 장인 정신이라고 합니다. 장인 정신, 군인 정신. <laughs>
장모님 정신.
우리는 참 이 대한민국 남성들은 군대를 다들 갔다 왔기 때문에 이 자기도 모르게 정신이 들어가면 다 군인 정신으로 얘기를 합니다. 아, 참 슬픈 현실입니다. 이거 장인 정신을 기대했는데 군인 정신이 웬 말입니까? 군인 정신이. 아, 나 이 소리가 왜 이렇게 나는 경쾌하지? 옛날에 왜 우리 TV 광고 중에 그런 선전 있지 않았냐? 타이어 조립하면서. 대우자동차였나?
대우 서비스인가 뭔가.
대우 서비스.
그래, 흉내 잘 냈는데.
그러니까 너 옛날에 그거 흉내 잘 냈었어.
<laughs>
그 기억난다. 맞아.
안녕하십니까, 대우자동차 김영석 상무입니다. 저희 대우자동차는 기억이 생생하다.
자, 또 반대편 3.2가 맞을지. 아, 예, 네, 맞습니다. 3.2. 야, 이거 박스의 모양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와. 네, 지금 또 마지막까지 저렇게 네, 센터 중앙을 맞추기 위해서.
연필 금을 그어가며 나사. 친구의 팔뚝에 있는 지금 이 고래 타투 이거 보이십니까? 어우, 고래가 그냥, 고래가, 야, 힘을 줄 때마다 고래가 그냥 꿈틀꿈틀. 야, 멋지다. 멋집니다. 어? 야, 박스가, 어이구, 야.
이 정도면 될 것 같다.
이 날개가 지금 보니까 지금 우리 또 어캔님이 이렇게 굉장히 신중을 기해서 만드는 거 지금 되게, 야, 진짜 우리 어캔님이 굉장히 지금 심혈을 기울여서 조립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그냥 대충 조립하는 것 같았는데 그게 아니네요. 왜냐면 이게 작동이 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게 조금이라도 간격이 좀 잘 안 맞으면은 이게.
이제 접히고 펴질 때 좀 걸린다든가 그런 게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네, 아유, 잘 됩니다. 네. 이쪽이 펴졌어요 지금. 이쪽이 아우, 이야,
이 정도면 양호한 거야.
어우, 멋집니다.
Good!
와, 야, 이거 보셨? 야,
완성!
야, 멋있다. 어우, 캠핑 가고 싶어. 야, 캠핑 가고 싶다. 자, 지금 아우, 이게 이제 좀 사포도 어느 정도 좀 쳐놨고요. 지금 완성이 됐습니다. 야, 아이고, 또 감탄사 또 나왔네.
자, 한번 펴볼까요?
네, 펴주시죠. 오,
어우, 뭐 마감이 아주 깔끔합니다.
이야, 너무 예쁩니다.
예, 아주 뭐
너무 멋지네요. 아, 저기 뚜껑 한 번만 열어주세요. 야, 지금 요거, 그래서 요거는 뭐냐?
실내에 또 이렇게 넓습니다.
요거는 말이죠. 여기 이제 옆에다가 딱 여기다 이렇게 달면은 여기 이제 이거 행어로도 또 쓸 수 있고요. 여기 이렇게 딱 달 수 있습니다. 와, 너무 멋집니다. 너무 마음에 듭니다.
Miles and miles on the clear blue sky. We drive straight as an arrow flies. Nowhere to be, no Dreams to chase tonight. We've got time to waste, let's waste it right. You and I, our heads up in the clouds. We're caught up with the birds flying south. Nothing to see as the day turns into night. We've got time to waste, let's waste it right. We got time to waste, let's waste it right.